선택하십시오.
음, 어,
증폭 있다고?
어,
나한테?
어, 너 슈퍼 있어.
지금은?
됐다, 됐다.
저 피씨방도 아니고 집이라 조용한데 증폭이 왜 있지?
오, 황금무게.
이거 한조 괜찮, 이거 한조 괜찮나?
응? 응.
어,
됐다. 조합 좋다.
어, 어, 잠깐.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힐량 부족할 수도 있으니까 이속보다 힐 키고 다닐게요.
오케이.
<clears throat>
난 라인한테 힐 많이 줄게.
오케이.
음, 아, 자리야 라인이 있네.
맞아.
아, 이건 수비 때, 아, 모르겠다. 일단 한번 해보고 아니면 내가 안 하게.
오케이. 겐지 있고. 겐지 정크, 그 솜브라. 겐지 정크 솜브라.
네.
아, 야, 힐을 라인이 안 받았어.
오리사 있네.
제가 힐 주고 있어요.
야, 힐을 또 딴 데 갔어. 스틸에 갔어. 씨.
오리사 뒤, 아, 오리사래. 겐지랑 솜브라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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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와, 얘네 작정하고 지키게 하는데?
저 짤.
쟤네 딜러가 세 명이에요.
오케이, 오케이.
네. 제가 솜브라만 볼게요.
네. 솜브라 해킹 공격하면 멈추니까.
아이씨. 정크하고 일 대일이 안 되네. 어, 정크 짤, 정크 짤. 먹었다, 먹었다. 이건 먹었다.
나이스. 겐지 주변에 있어요. 솜브라 뒤.
뭐야, 솜브라.
컷.
새끼, 나, 나만 해킹하네.
먹었어, 먹었어.
아, 존나 멀어.
탱커들 이쪽, 탱커들 모여.
우리 한 명 없어, 지금.
저 좀, 저 좀 늦어요.
한 명 없어.
가는 중.
저 팀에 그, 심해 있어요, 심해.
심해? 오케이. 저 터졌다, 쟤네.
저,
와, 이거 뭐야, 이거.
아, 이 층에, 저, 저,
심해 짤.
이거 못 들어갈 것 같은데?
빼, 빼, 빼.
거의
빼요, 빼요, 빼요. 잠깐 빼봐, 잠깐 빼봐.
아, 메르시가 심해를 살려버렸어.
이 층에 포,
아직 부족해.
라인. 아, 라인 죽었다.
일단 튀어요, 튀어.
그래, 정글 짤. 솜브라 어디 있는지 알려줘.
우리 한 마리씩 가지 말고 같이 가자.
솜브라 여기.
보호막생 형제.
나 해킹.
지금 계속 죽, 한 마리씩 죽어.
빼, 빼, 빼요. 아, 같이 가야 돼, 같이 가야 돼.
음.
장벽이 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.
이 층에 겐지.
짤. 야, 두 마리 짤, 두 마리 짤.
오케이, 들어가면 바로 궁 쓸게요. 자, 그럼 갑시다.
<laughs> 쟤 저 존나 개 그지 같다.
따닥기.
가는 중, 가는 중. 나이스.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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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새로 태어난 기분이죠? 나
아, 이거 못 먹어, 이거.
짤, 짤.
오케이, 나이스.
와, 메르시가 안 죽어.
솜브라 개피.
메르시 짤. 심해 짤.
나이스.
네?
야, 이거 뭐, 씨, 끝나질 않아.
열 살.
아, 컷.
야, 밀어야 돼. 이번에 밀어야 돼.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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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먹을 수 있어? 먹을 수 있어?
오케이. 먹을 수 있어요, 먹을 수 있어요.
오케이, 됐다, 됐다.
오케이.
와, 몇 분이야? 이 분 사십 초. 괜찮네, 괜찮네. 와, <laughs> 이거 이렇게 안 밀어져.
얘네 다 비비는 조합이라.
애들이 겁나 빨리 나와.
수비, 위도 할까? 조합 터진 거 보니까.
아싸, 나갔다.
나갔다. 위도해야지.
아니, 몰라. 저 저러다가 또 들어올 수도 있어. 아, 이거 토르 한 명만 하면 되겠다. 토르. 토르 안 되니? 초콜릿?
제가 여러분의 방패가 되겠어요. 모두가 자기 역할을 다.
제가 안 들어오면 밀릴 일 없고. 근데 그렇게 빨리 밀린 것도 아닌데 나갈 필요까지는 없는데, 그지?
아, 저거 멘탈 푸다스인 거죠.
조합이 터졌잖아.
준비할 시간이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.
근데 아까 메르시 엄청 잘하더라. 와, 상대 메르시는 존경할 만했어.
방패를 들었어요. 방벽을 칠게.
민영이가 존나 잘하네.
거리를 벌리는 게 좋을걸? 그 상처 제가 봐드릴게요.
시벌.
왜? 아, 위도우 있네.
제가 지켜드릴게요. 방어구를 드릴게요. 방어구 받으세요.
나 뒤치기지 말라고.
일어나세요. 휴, 훨씬 낫네.
잘하네, 위도우.
아이고, 씨, 저 이 층 같네.
지하에 있어요, 지하.
공격받는 중이에요. 인텐스 엄마.
어, 잘하는데?
와우. 라인이 난다요. 솔저! 솔저! 컷! 아, 왜 나 안 나오지? 앞으로 가야 되나?
안 오네.
그지?
수고링.
최고의 플레이.